안녕하세요, 음주비행입니다. 지금 밖에 너무 춥습니다. <laughs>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집에서 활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활입니다. 컴파운드 활입니다. 컴파운드 활. 예, 이 컴파운드 활을 가지고 오늘 이 게임상에서 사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3마리만 잡자고요. 3마리만. 예, 많이 잡으면 피곤하니까. 그래서 사실 이게 방금 제가 이거 녹화 뜨기 전에 동물이 되게 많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녹화 뜨기 전에 동물을 몇 마리 잡았다고요. 녹화만 하려 그러면 동물이 없어. 또 녹화만 하려 그러면 왜 재수가 없지 이거. 어? 저거 뭐 있다. 아, 나뭇잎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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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짜증나. 아씨, 없어. 여기 오면은 그래도 항상 여러 마리, 5마리, 10마리씩은 잡아서 가거든요. 오니까 딱 바로 보이죠? 아유, 바로 보인다 이거. 280m. 아, 근데 제가 자꾸 숲으로 들어가는 게 어찌 눈치 깐 거 같냐? 저기 또 한 마리 있다. 나하고 눈 맞췄어. 아씨, 도망갔어, 도망갔어. 이 화살로 잡으려면 그래도 거리가 한 100m 안으로는 들어와야 잡거든요. 이쪽은 새가 많은데 새 잡아도 되지? 내가 엽총도 갖고 왔으니까 새 잡아도 되긴 됩니다. 뭔 소리야? 차스! 넌 뒤졌어. 한 100m, 한 80m까지 접근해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있는 데까지 접근하면 좋은데 나무 밑에 있으면은 그 은폐가 잘 되거든요. 저기까지 접근할 수 있을까? 어디 가니? 아, 여기 있다. 106m? 한번 쏴봐. 뭐야? 도망간 거 아니지? 응, 도망간 거 아니야. 아, 여러 마리 있네. 네, 그렇지. 여러 마리가 있겠지. 그렇지.
뭐 또 못 맞춘 거야? 못 맞춘 거야? 도망가네? 도망가네, 도망가. 못 맞춘 거야? <laughs> 진짜? 아, 좀 더 가까이 갈걸. 너무 멀리 쐈네. 다시 올지도 몰라. 얘네 멍청하기 때문에 다시 올지도 몰라. 기다려보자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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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왔어, 왔어, 왔어. 넌 죽었어. 아씨, 나, 야! 이렇게 재밌는데 아직도 구독 안 하셨습니까? 아씨! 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. 미치겠네. 두 번이나 도망갔으면 이제 안 와. 아, 잡았어야 되는데. 아. 새라도 잡자. 나랑. 아씨. 야, 새도 못 잡네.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맞긴 맞았는데? 얘가 엽총으로는 안 죽을 텐데? 곰이야, 곰, 곰, 곰. 엽총 중에도 제일 약한 그 엽총 총알 중에 제일 작은 총알로 쐈거든요. 새 잡는 총알로 쐈거든요. 여러 발 맞았기 때문에 잘하면 죽었을 수도 있어요. 잡았네. 잡았어! 오! <laughs> 아, 한 마리 잡았다. 아. 자, 블랙베어입니다. 블랙베어. 아, 184kg짜리 블랙베어를 잡았습니다. 엽총 3발 맞았네요. 이렇게 산탄으로 맞아서 이런 거예요.
아, 참 어렵게 잡았다. 어렵게 잡았어. 184kg짜리 블랙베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앞으로 두 마리 더 잡고 <laughs> 두 마리만 더 잡고 이제 종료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또 다른 지역으로 옮겨 볼게요. 어? 가만히 있어봐. 여기 뭐 하나 더 잡았는데? 가보자. 저기 또 뭐 하나 있다. 저거 뭐냐? 저거 뭐냐? 저거 뭐냐? 아이씨, 나무 뒤로 숨었어. 여기 있다. 한 방이지. <laughs> 아, 뮬디어, 뮬디어. 제대로 뚫었네요. 폐하고 간하고 뚫었네요. 오케이. 자, 두 마리 잡았죠? 그리고 나 아까 그 새가 죽었을 거라는 거지, 내 말은. 새 찾아봐. 아, 그죠? 새 죽어 있죠? 네, 새가 죽어 있습니다. 짠. 터키. 두 발 맞췄네, 두 발. 딱 이 두 번째 발이 날아갈 때 맞춘 거네요. 한 발은 딱 날아오를 때, 딱 날개짓해서 땅에서 딱 박차오를 때 딱 맞았고, 두 번째 발은 이게 날아갈 때 이제 날개 쪽에 이렇게 드르륵 맞았네요. 예. 자, 세 마리 잡았고요. 아, 근데 화살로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, 나 화살로 잡고 싶은데, 요거 따라가서 화살로 한 마리 요거 잡고 끝내야 되겠다. 저거 아니야? 아니네. 꽃이네. 도망간다, 도망간다! 아, 어쩔 수 없었어요. <laughs> 아, 나도 화살로 잡고 싶은데 너무 멀어서 화살로는 못 잡아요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 풀을 뜯고 있다거나 아니면 뭐 물을 마시고 있다거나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화살로 가까이 가서 잡을 수 있는데, 이렇게 막 뛰어다니는 애를 어떻게 화살로 잡아. 와, 뿔이 멋있다, 뿔이. 와, 뿔 봐라 그냥. 와, 176kg짜리. 우와, 뮬디어가 176kg짜리가 있어? 이거는 총알만 이게 맞는 총알로 쐈으면 이거는 골드인데. 자, 여기는 사격 연습장이거든요. 여기서 100m? 50m? 일단 50m로 한번 쏴볼까요? 여기 50m입니다.
7점 들어갔네요. 7점. 한 번 더. 9점 들어갔고요.
I saw some tracks in that area earlier this morning. Hold on, I'll send the coordinates.
9점 들어갔고요. 8점 들어갔고요. 아이고, 몇 점이야? 8점입니다. 8점. 10점 한번 쏘자. 10점! <laughs> 여기 50m고요. 이번엔 100m. 100m 도전. 아, 이건 아니야. 8점. 9점인가요? 9점? <laughs> 선에 물리면 9점입니다. 아, 3점. 5점. 왜 이렇게 안 맞지? 2점. 바람이 좀 부나요? 왜 이렇게 안 맞지? 약간 왼쪽에 쏴볼까? 6점. 10점! <laughs> 자, 100m도 10점 쐈습니다. 이제. 자, 오늘은 아무튼 날씨가 추워서 집에서 한번 화살로 동물을 잡으려고 했더니만 어찌어찌 해서 사정이 여의치 못해서 총으로 동물을 잡아봤고요. 이 게임 재밌습니다. 더 헌터 콜 오브 더 와일드. 예. 이 게임 재밌습니다. 여러분들 스팀에서 구매해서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타격감이 괜찮거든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내일도 날씨가 춥다는데 날씨가 안 추우면 내일 활 쏘러 나가고요. 아, 내일 추우면 내일 뭐하고 놀지? 아, 진짜 노는 것도 걱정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제니 헤이니.
제니!
제니 좋아요?
구독이라고, 이 X야.